안녕하세요. 상상티비의 상상 매니저입니다. 아이폰 십삼 공개가 구월로 점쳐지는 가운데 신제품에 대한 루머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맥루머스는 아이폰 십삼 미니, 프로, 프로맥스의 캐드 도면이 유출됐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도면에 기재된 수치를 보면 아이폰의 카툭튀는 더 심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공개된 사진을 보면 미니를 포함한 차세대 아이폰의 카메라 모듈은 사각형 형태로 고정됩니다. 하지만 탑재되는 카메라 사이즈가 커지면서 이 카메라 모듈 크기도 커질 예정으로 카메라 크기가 커지면서 배열에도 변화가 있습니다. 카메라 두 개가 세로로 배열돼 있던 미니와 아이폰은 대각선으로 렌즈를 배열하며 십삼 프로와 프로맥스는 삼각형 형태의 배열을 그대로 유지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가운데 상상폰 네이버 카페에서는 최근에 출시된 아이폰 십이 퍼플 기종에 최대 할인을 적용했다 전했습니다. 해당 영상에서 나오는 것과 같이 퍼플은 아이폰 십이 미니와 아이폰 십이 두 가지 기종으로만 진행되며 아이폰 십이 미니 이십만 원대, 아이폰 십이 삼십만 원대로 최저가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삼 사 통신사 모두 확인이 가능하며 기존 아이폰 십이 시리즈들도 모두 최대 할인이 적용되어 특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상상폰 네이버 카페에서는 스마트폰 구매 후 후기 및 에스엔에스 태그 인증 시에 이만 원 상당의 상품권도 증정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신폰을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다는 점과 구매 후에도 구매 후기 이벤트 참여 시에는 상품권도 증정받을 수 있어 문의 및 접수량이 급증하고 있으니 재고 소진 전 빠른 신청을 적극 권해드리는 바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